안녕하십니까, 난초야입니다. 오늘은 1월 29일 수요일 설날입니다. 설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자님들. 자, 설날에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또 올해도 저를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1번 뿌리 자 좋고요. 자, 1번 뿌리 좋습니다. 근데 이거 정확하게 보십시오. 이거 벌브 한 개 떨어졌습니다. 이거는 산채 출발이고요. 자, 소반인데 이거 보세요. 단엽변으로 완전히 변해네요. 난초가 산채 출발입니다. 단엽변으로 완전히 변하는 난초입니다. 이거 벌브가 떨어졌습니다. 한 개가. 자, 난초 엄청 좋네요. 자, 1번은 산채 출발 단엽성의 소반입니다. 촉수는 3촉이고요. 크기는 8cm에 넓이는 0.8입니다. 자, 이 보십시오. 여기서 요리 가닥지 완전히 변이 가닥지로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자, 베풀뜨기 변으로. 그 다음에는 자, 둥근 변으로, 자, 엄마 쪽은 둥근 변으로 딱 오가져 갖고 나왔고요. 변이 엄청 좋습니다. 둥근 변에 짝 변으로 나와 있고요. 자, 전진촉은 보십시오. 딱 오가져 갖고 완전히 변이 까랑까랑합니다. 이건 뭐 단엽이라도 뭐, 자, 이 변이 둥근 변입니다. 다 난초입니다. 난초 엄청 좋습니다. 이거 보시면. 자, 벌겋게 여도 서반기가 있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난초는 참 좋습니다. 서반이고요. 산채 출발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발전을 탁탁 이런 식으로 쫙 했네요. 자, 이제 완전히 발전해 갖고 완전히 이런 식으로 무늬가 나오고 있습니다. 무늬도 잘 나오고 밴도 엄청 좋습니다. 자, 1번 산채 출발 단엽성의 서반 세촉에 촉수는 세촉이고요. 금액은 30만원입니다. 2번 뿌리 자 좋고요. 2번 뿌리 자 전진에 송정입니다. 송정. 2번 뿌리 송정. 자, 요새 인기가 많습니다. 송정. 2번은 맹맹품 송정입니다.
송정이고 두 촉이고요. 크기는 12cm, 넓이는 0.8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변이 다 깨끗합니다. 자, 변이 전체적으로, 자, 전체 볼게요. 자, 오리지널 송정이고요. 자, 변이 깨끗합니다. 다 깨끗하고요. 자, 전체적으로 요새 송정이 인기가 엄청 많습니다. 자, 인기도 많고 송정. 자, 깨끗한 송정. 자, 2번 맹맹품 송정 두 촉의 금액은 18만원입니다. 3번 뿌리. 자, 괜찮고요. 자, 이거는 신문입니다. 맹맹품 신문. 촉수는 4촉입니다. 자, 신문. 자, 뿌리는 괜찮습니다. 3번은 맹맹품 신문입니다. 신문 4촉이고요. 4촉이고요. 크기는 14cm, 넓이는 0.9입니다. 자, 그래서 촉수가 4촉입니다. 할머니 촉은 약간 고조 할머니 촉은 약간 타고 다른 거는 깨끗합니다. 자, 무늬도 자 깨끗이 잘 들었고요. 자, 송정입니다. 신문입니다. 신문. 자, 다 노란 색깔도 좋네요. 다 색깔도 변색도 안 되고 깨끗이 좋습니다. 자, 3번 맹맹품 신문 4촉의 금액은 30만원입니다. 4번 뿌리. 자, 괜찮고요. 깨끗하고요. 자, 무늬가 들어가 천불수입니다. 천불수가 무늬가 잘 안 들어가는데 이거는 무늬가 딱 들어가 있습니다. 자, 천불수입니다. 무늬 들어간 게 좀 귀엽니다. 자, 근데 무늬가 좀 쫙 들어가 천불수입니다. 꽃 사진은, 자, 꽃 사진 올려드리겠습니다. 4번은 맹맹품 천불소입니다. 꽃 사진은 자, 상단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홍화 소심입니다. 한 촉에 1씨나 있고요. 크기는 9cm, 넓이는 0.6입니다. 그리고 첨불수가 무늬가 이런 서반에 이런 식으로 쫙 나오는 종자가 잘 없습니다. 그런데 첨불수 무늬가 이런 식으로 쫙 다 들었습니다. 무늬가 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무늬가 싹 드는 게, 자, 신화에도 자, 깨끗이 신화도 깨끗이 올라오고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첨불수 무늬가 잘 들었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무늬가 이런 식으로 첨불수가 다 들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기도 들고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꽃은 엄청 예쁩니다. 좋습니다. 소심이고요. 자, 4번 첨불소 꽃사진 상단에 올려드리겠습니다. 한쪽에 1신화의 금액은 8만원입니다. 5번 뿌리 약간 탄화상인데 뿌리는 깨끗하고요. 자마도 한 개요, 두 개 달렸고요. 자, 오리지널 금계입니다. 금계 밴도 좋고요. 자, 여기도 벌버트기를 했는데 여도 전진이고 여도 전진입니다. 자, 5번은 금계 노코입니다. 금계 노코이고요. 오리지널 금계 노코이고요. 두 촉에 크기는 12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진층에, 자, 이런 식으로 금계 놓고 이렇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밴도 좋고요. 자, 전체 다 치마잎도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자, 여기도 잘 들어가 있고. 저는 여도 전진이고 여도 전진입니다. 이것도 전진이고 여도 전진인데 이런 식으로 잘 나왔네요. 자, 깨끗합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자, 옆에서도. 자, 깨끗이 좋습니다. 5번 금계 놓고 두 촉의 금액은 12만원입니다. 6번 뿌리, 아이고 깁니다. 6번 뿌리 기다나에, 자, 끝으로 녹이 있고 호피반입니다. 난초 엄청 좋네요. 가닥지에. 자, 잘 키우면 난초 엄청 좋은 난초입니다. 자, 호피반. 6번은 호피반입니다. 입변입니다. 입변 호피반이고 한 축이고요. 크기는 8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끝으로 녹이 다 있습니다. 끝으로 녹은 다 있습니다. 녹도 다 있고요. 무늬가 이런 식으로 완전 화려하게 나오네요. 밴도 까랑까랑하고요. 자, 무늬가 노랗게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노랗게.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호피반입니다. 좋은 호피반입니다. 자, 이건 또 우리나라 끼고요. 자, 호피반 진짜 색깔 좋네요. 자, 밴도 까랑까랑하고요. 자, 잘 키우면 종자는 엄청 좋겠습니다. 6번 입변 호피반 한 촉의 금액은 10만원입니다. 7번 뿌리 약간 탄 현상이 있습니다. 자, 그 자마도 한 개 잘 달려 있고요. 7번 뿌리. 자, 3반 중투입니다. 3반 중투. 까닥지에 3반 중투입니다. 7번은 3반 중투입니다. 3반 중투가 한 촉이고요. 크기는 7cm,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3반 중투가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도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전 입장에 3반 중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난초는 까랑까랑합니다. 까랑까랑하고 한 촉이 돼서. 자, 그래서 옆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밴도 딱 좋게 좁아져 갖고 난초는 좋습니다. 자, 7번 3반 중투 한 촉의 금액은 5만원입니다. 8번 뿌리, 8번 뿌리 깨끗하고 자마도 한 개 잘 달려있고요. 완전히 오리지널 항입니다. 항산반입니다. 8번은 항산반입니다. 한 촉이고요. 크기는 14cm, 넓이는 0.9입니다. 오리지널 항산반입니다. 자, 항이 엄청 진하게 잘 들어갔습니다. 자, 전입장에 산반이 다 들었습니다. 자, 여기도 산반이 이런 식으로 잘 들었습니다. 자, 밴도 백울도 약간씩 약간씩 다 있습니다. 백울도. 자, 산반이 잘 들어가고 항이 이리 또 노랗게 잘 들었네, 산반이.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자, 산반 잘 들어가 깨끗합니다. 항산반입니다. 자, 8번 항산반 한 촉의 금액은 8만원입니다. 9번 뿌리 깨끗하고요. 자, 산채 출발입니다. 여기 주권 있고요. 생강류 주권 있고요. 산채 출발. 자, 소반입니다. 야, 노란 산채에서 이런 났네요. 소반 좋습니다. 난초.
9번. 9번은 산채 출발 서반입니다. 서반이고요. 새촉이고요. 크기는 12cm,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식으로 두화목꽃이 딱 오가갖고, 이거 보십시오. 산채 출발입니다. 자, 소반에 녹은 다 차 있습니다. 겉으로. 자, 겉으로 녹은 다 있고요. 자, 무늬가 잘 화려합니다. 자, 위에서 산채 출발이고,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려하게 소반이 잘 들었지요. 산채 누가 뜯어먹는 거 뜯어먹네요. 얘는 잘란 거 같고, 얘도 잘란 거 같는데 산에서 캐갖고 이런 식으로. 자, 와, 산에서 이런 걸 눈에 뵈면 진짜 좋겠는데요. 자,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 색깔도 좋고 황색에. 9번 산채 출발 서후반 세촉의 금액은 13만원입니다. 자, 주권 있고요. 자, 뿌리는 괜찮네요. 자, 서반입니다. 이것도 서반 같는데 까닥지가 완전 서반 신화 한 개 나옵니다. 자, 까닥지입니다. 10번은 산채 서반입니다. 한 촉에 1신화 있고요. 크기는 9cm에 넓이는 0.5입니다. 자, 볼까요? 밴도 엄청 좋습니다. 이 밴이 잘리가 있어서 그렇지, 잘려서 그렇지 밴이 엄청 좋고요. 자, 여기도 좋고, 자, 신화에도 색깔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밴도 좋고요. 신화에. 자, 이런 식으로 신화는 잘 올라오고 있네. 밴도 여보도 저 치마입에 보면 똥 실어갖고 난초는 많이 발전하겠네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무늬도 좋고 황색에. 자, 신화도 똥실어 딱 치마입이 딱 옮겨갖고 좋네요. 자, 10번 서반 산채 서반 한 촉에 1신화의 금액은 5만원입니다. 이걸로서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하고요. 그리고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새해에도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시고 그리고 또 나이를 들수록 산을 많이 타야 됩니다. 산책을 가실 분들은 올해도 저한테 전화를 주십시오. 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